안녕하세요, 하늘보고입니다. 예, 지난번에도 그 멧돼지 피해에 대해서 한번 올렸었는데, 오늘은 정말 힘이 쭉 빠져가지고 다시 한번 올립니다. 뭐 이렇게 지렁이를 잡아먹기 위해서 대추밭 전체를 이렇게 막 파놓고 다니는데요. 그런 거에 뭐 대추에 직접적인 영향을 안 주니까 뭐 진짜 가슴이 덜컥 내려앉고 입이 벌어져도 그냥 수긍하고 말았는데요. 이번에는 대추가 저기 익어가면서 피해가 아주 심해졌어요. 먼저 번에는 먼저 번도 이상하다 해서 생각을 했는데, 잎이 뭐 이렇게 있는 게 이상하잖아요. 이렇게 있는 게 병도 아니고 이상해서 하는데, 바닥에 그 대추가 그 깨물어 먹은 게 있더라고요. 혹시 돼지가 그러나 하고 했더니 어, 돼지가 그런 게 맞아요. 근데 그때는 풋대추만 주로 먹었었어요. 근데 지금은 이제 그 익어가는 대추 맛을 보더니 오히려 풋대추는 안 먹고 이제 익어가는 걸 좀 먹는 것 같아요. 뭐 여기 이렇게 와서 매달려 가지고 보면 뭐 이렇게 잎줄기째 뜯어 놓는 것도 있고, 이 대추를 여기서 따먹으면서 이 밑에 대추 떨어져 있는 거 보세요. 이거 이제는 파란 거 잘 안 먹어요. 빨간 게 오히려 없죠. 이제 빨간 거를 먹는다는 얘기예요. 그리고 이제 이 대추가 많이 달려가지고 끈으로 이 위에 묶어 놨었는데, 돼지가 매달리니까 이제 끈이 클러지고요. 어, 어제는 저 위에 그래서 이제 이 돼지가 따먹을 만한 위치에 있는 거를 따고 다녔었거든요. 그게 이제 오늘 와서 이걸 따려고 보니까 이 아랫부분, 근데 이제 제 배꼽 아랫부분만 따먹는 줄 알았더니 이제 거의 가슴팍 있는 것까지도 싹 따먹어요. 그러니까 밭 전체에 이렇게 늘어진 가지는 전부 뭐 다 피해를 볼 거란 얘기죠. 지금까지 물론 많이 봤고요. 지금 익어서 주문 들어오는 게 그래서 팔 상품을 생각하면 이후에 이걸 따야 되거든요. 저 왜 저걸 따야 되는데 지금 이게 더 급하게 생겼어요. 어제도 계속 이것만 땄는데 이제 아랫부분 하니까 아랫부분 피해가 훨씬 더 심해요. 아마 대추가 주로 이 저 아래쪽으로 올라오나 봐요. 지금 그 저기 돼지 멧돼지 트랩을 이제 하나 저기 얻어놨는데요. 그 설치하기 전에 이제 그 옥수수에다가 막걸리 같은 걸 부어서 이렇게 줘서 먹어보는데, 먹는 그곳을 그곳에다 설치를 하면 효과가 좋다고 아마 그 업체에서 그랬나 봐요. 그런데 그 그렇게 해서 이제 와서 사료, 그러니까 옥수수에다가 막걸리를 섞어 가지고 뭐 돼지가 아주 환장하고 먹는다는데, 한 군데 조금 먹는 신중하서 안 먹어요. 여기 있는 지렁이와 대추가 훨씬 맛있다는 얘기죠. 이쪽에도 보니까 여기도 보니까 뭐 엉망진창이잖아요.
이게 대추가 이렇게 완전히 뭐 지금 이 정도면 얼추 맛이 들긴 들었는데 이런 것들은 아직 맛이 없거든요. 반쯤 이렇게 하는 게 보다 맛은 들긴 들었어도 이렇게 다 익은 게 훨씬 더 맛있는데, 그리고 익은 것만 골라 따고 있는데, 아, 여기가 지금 거의 제 배꼽 높이에요. 요 부분이, 요 부분이 배꼽 높이인데 여기 이쪽 부분도 따먹은 게 있어요. 여기, 여기 있는 거 이거 여기 요 부분 이거 다 딴 거거든요. 따 치운 건데, 야, 이거 이쪽에만 그런 게 아니라 이쪽에도 저 이쪽 나무 다 절여놨어요. 잎까지 싹 훑어가지고 뭐 엉망진창을 만들어 놨는데, 얼마 전에 그 풋대추를 먹을 때 군청에 신고를 했는데 포수를 보낸다 그랬는데 포수가 왔다 가셨겠죠? 왔다 가셨는지는 모르겠는데 뭐 돼지는 매일 더 극성이고 뭐 돼지들이 원체 영리해서 사람이 있으면 안 왔다가 돌아간 뒤에 뭐 와서 저기 하고 한다는데 이거 지킬 수도 없고 참 환장하겠네요. 그냥 넘어가려는데 이거 피해 신고를 해야 되겠어요. 여긴 그냥 나, 이쪽 부분 그냥 내버려 두었다가 다시 한번 신, 신고를 해봐야 되겠어요. 돼지를 잡아주던지. 여기서만 스톱이 돼도 괜찮은데 매일 이런 식으로 한 아마 이렇게 하는 거 주우는 것만 해도 이렇게 땅에 떨어진 게 주운 게 이제 맛은 어느 정도 들어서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말리면은 음, 즙 짜는 용으로는 훌륭하더라고요. 해보니까 맛이 괜찮더라고요. 먹어봤거든요, 말려서. 근데 이건 그거 가지고 될 일이 아니에요. 지금까지 피해본 것만 그건 한 백 킬로그램 이상 되는 것 같은데 이게 언제까지 이렇게 지속될지 알 수가 없잖아요. 아, 답답한 마음에 여러분한테 한번 하소연해 봤습니다. 죄송합니다. 감사합니다.